안녕하세요. 그리스 대표 안드레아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리스 예전에 어렸을 때 축구 많이 좋아해서 유로 이천사 때 우승했을 때 봤거든요.
오, 그럼
네, 진짜 잘했는데 요즘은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
이천십사 년대 한국은 탈락했잖아요.
네. 네. <laughs>
그리스는 좀 네, 손 이렇게 하고 있었어. 위 이렇게. 아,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오.
안 된다. 이렇게 하면 큰일 나요. 정말요. 왜냐면 이거 역그 역처럼 심하고 옛날 역사 역사부터 이거 진짜 심, 심, 심했어요. 어. 맞습니다. 아크로폴리스. 아크로폴리스는 정말 정말 대단하고 그 옛날부터 그런 건축물이 다른 나라의 건축물을 영향 끼쳐서 그것은 정말 중요하고 역사적으로 보면 정말 중요한 중요한 빌딩이라고 생각해요. 정말 행복하고 그런 모험을 하고 싶었어요.
네.
그래서 안 무섭고 정말 잡아야 됐다고 생각했어서.
네.
혹시 삼포 세대라고 들어보셨나요? 삼포 세대라고 연애, 결혼, 육아를 포기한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 있거든요.
삼포 들어본 적이 있어요. 근데 요즘에 또 사포 또 있잖아요. 사포는 그리스 만사까지 비과적으로 생각해서 좀 싶어요. 좀
한국에 처음 오셨을 때 언어라든지 많은 면에서 어려움이 많으셨을 텐데 혹시 그때 크게 도움을 주신 준 친구가 있나요?
친구 도와주기보다는 저기 출입국 사무소 직원들이 많이 도와줬어요.
네.
제가 한국어 진짜 못, 못했지만 그 사람이 관대하게 도와주고 정말 질문 많이 물어봤는데 잘 검색하고 도움이 진짜 많이 도와줬어요. 한 세 시간 한 번에 한 세 시간 걸렸는데 도와 계속 줬어요. 그래서 오늘 그리스에 대해 많이 배웠어요?
네.
네.
네, 진짜 많이 배웠어요.
다행이다.
한국 청년 여러분,
꿈을 포기하지 말고
세계 나가
도전!
도전하세요.
도전하세요!